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영철입니다. 오월 팔일 세 시 오 분 지나가고 있는데요. 오늘도 이렇게 영상 실시간으로 찍고 있습니다. 제가 앞전 영상에서 삼천칠백이십 원 밑으로 세력들이 굉장히 많이 매수하고 있다. 떨어질 때마다 매수하고 있다. 그래서 저는 무조건 상승이 나온다에 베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뉴스가 나오면서 무려 십칠 점 오일 퍼센트 상승이 나와줬는데요. 근데 제가 앞전에 노래를 불렀죠. 삼천칠백이십 원이 굉장히 중요하다. 근데 오늘 고점 삼천칠백이십오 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삼천사백칠십 원 왔다 갔다 하는 모습 보고 계실 거예요. 그만큼 제가 신라젠 세력과 신라젠 차트와 신라젠 파동을 굉장히 잘 알기 때문에 앞전에 우리 구독자님들과 이때죠. 이때 매수해서 이렇게 상승 때 한번 보내주자고요. 우리는 눌렸을 때 매수 한번 노려보자. 또 세력들이 지금 많이 매수하고 있으니까 무조건 상승이 나온다. 저는 이렇게 완벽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럼 오늘 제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영철이 네가 진짜 이때부터 구독자님들과 매수하고 또 이렇게 상승을 할 때 한번 보내주고 조정이 나왔을 때 한번 매수 타점 노려보자. 또 반드시 지금 삼천칠백이십 원 밑으로 세력들이 계속 매수하고 있는데 이때 무조건 상승이 나온다고 말해줬는지 증거 자료가 있어야 우리 주주님들 제 영상 시작부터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실 거잖아요. 자, 주주님들 여기 보시면 사월 이십삼일 제가 신라젠 영상을 찍었는데 뭐라고 했는지 잘 들어보세요. 지금 벌써 이 주 전입니다. 보이시죠? 내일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줘도 보내주자고요. 음. 내일 한 번 더 이렇게 상승이 나와줘도 보내주자고요. 다시 한번 지지가 될 때 세력의 상승 사인이 나타날 겁니다. 저는 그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사인을 드릴 거예요. 자, 이렇게 구독자님들에게 매수 사인을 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또 이렇게 보시면 이때죠. 사월 이십삼일. 여기 보이시죠? 사월 이십삼일 보이시죠? 상승이 나와주고 한번 보내주자고요. 우리는 지지가 나올 때 매수 사인을 보내준다. 실제로 이때부터 무려 사십 퍼센트 이상 빠졌습니다. 또 제가 오월 이일날 뭐라고 했는지 잘 들어보세요. 이렇게 빨간 양봉이 무조건 나와야 돼요. 무조건. 근데 저는 빨간 양봉이 나올 거라 저는 확신을 해요. 제가 이렇게 빨간 양봉이 나올 거라 확신을 한다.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오늘 이렇게 빨간 양봉이 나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십오년 사월 십사일 보이실까요? 제가 주식투자 무료 강의방 신라젠을 언급해 드렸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십오 년 사월 십사일 바로 이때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이때 매수해서 이렇게 완벽히 끌고 오고 있습니다. 또다시 이렇게 조정이 나왔을 때도 추매 찬스도 있고, 그만큼 이 모든 걸 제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주주님들, 신라젠이 이제 어떻게 방향성이 나가야 추가 상승이 나올지 제가 오늘도 완벽히 분석해 드릴 테니까요. 오늘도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올해 큰 돈 버실 거예요. 이거 진짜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뉴스 다 보셨을 것 같아요. 제가 짧게 요약하고 갈게요. 다 보셨으니까. 일단 오늘 신라젠 뉴스가 나왔잖아요. 비에이엘 공팔구의 연구 두 건 유럽 혈액학회에서 발표 연구 채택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신라젠이 유월 십이일부터 유월 십오일까지 이탈리아 밀라노에서 개최되는 유럽 혈액학회에서 연구 발-, 연구로 채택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뉴스가 나온 거예요. 기대감 때문에. 왜냐, 여기서도 좋은 결과가 나와야 추가 상승을 노릴 수 있다는 거죠. 그 첫 번째 발표가 미국 식품약국 에프디에이에서 승인받은 비에이엘 공팔공일의 급성 골수성 백혈병에 대한 임상 개요를 진행할 예정이에요. 어, 에이엠엘 환자를 대상으로 비에이엘 공팔구일 안전성과 내약성 평가를 최대 내약 용량으로 검, 이제 검사한다는 거죠. 쉽게 말해 세포 분열 억제로 이 환자들에게 좀, 좀 낮은 용량으로 이 어떻게 테스트를 한다는 거죠. 이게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 어, 세게 투여하면 안 되잖아요. 또 두 번째 발표 연구는 급성 골수성 백혈병 세포주 또는 동물 모델에서 비에이엘 공팔구일 단독 및 베네토클락스 병용요법에 대한 임-, 전임상 결과예요, 이게. 근데 이거를 지금 가톨릭 혈액병원의 조병식 혈액내과 교수 연구팀이 맡았어요. 그러니까 얘네가 지금 결론적으로는 이탈리아 가서 세포 분열을 에이엠엘 환자에게 투여해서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고, 또 두 번째 동물 모델에서 이 조병식 혈액내과 교수님이 비에이엘 공팔구일 단독 및 베네토클락스 병용요법에 대한 전임상 결과를 한번 보겠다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뉴스가 나오면서 오늘 또 엄청난 개미들이 탑승을 했습니다. 관심 없던 신라젠, 개미, 단타, 오늘 세력의 합작품이죠. 어떻게 보면은 이 세 명이서 오늘 주가를 끌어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제가 앞전에 얘기했던 삼천칠백이십 원 기억나실까요, 주주님들? 자, 여기 보시면 삼천칠백이십 원 보이시죠? 앞전에 이렇게 신라젠이 상승을 하고 삼천칠백이십 원에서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시도를 했는데 상승을 못하니까는 주가는 조정이 온 거잖아요.
근데 오늘 또다시 이렇게 삼천칠백이십 원을 테스트하러 왔습니다. 근데 오늘 딱 장마감 큰 양봉의 거의 중심 부분에서 오늘 마감을 했죠. 그럼 여기 부분을 반드시 지지를 해줘야 돼. 그래서 여기 삼천칠백이십 원을 완벽히 뚫어야 돼요. 완벽히. 그래야 주가가 다시 상승으로 도약을 합니다. 그래야만. 주주님, 저는 영철이는 여기 보시면 삼천칠백이십 물량 보이시죠? 제가 괜히 맨날 실시간으로 체크한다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계속 체크하고 있어요. 오늘은 어떤 세력이 매수를 많이 해줘서 이 주가를 끌어올리는지 한번 체크를 해야 우리가 추후에 비싸게 매도할 거 아니에요. 제가 저는 이런 식으로 우리 주주님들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삼천칠백이십 원 물량 많은 거 보이시죠? 제가 그만큼 강조했던 겁니다. 근데 여기를 확실히 오늘 못 들어주니까 오늘 이렇게 삼천사백삼십 원으로 장 마감한 거 보이시죠? 지금 벌써 세 시 이십사 분입니다. 오늘도 보시면 외국인이 좀 고점에서 매도 물량 나온 거 보이시죠? 구억을 좀 매도했는데 아 이게 조금 아쉬워요. 얘네가 좀 매수를 꾸준히 들어오면 너무나 좋을 텐데 외국인이 진짜 들어오는 게 제약주의 꽃이거든요. 제약주는 외국인이 많이 들어와야 돼요. 근데 저는 이 유월달 이 밀라노에서 진짜 발표가 굉장히 좋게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왜냐 이게 좋게 나와야 우리가 구만 원까지 가지 않겠습니까? 지금 우리 신라젠은 지금 비에이엘 공팔구일로 제이 막을 여는 중이에요. 주주님들. 얘가 잘 돼야 돼요. 그래서 성공적으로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 에프디에이 허가까지 가면 신약이 발달되고 또 중간 단계에서 다국적 제약사와 수출도 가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얘로. 근데 중간 단계에서 빅파마들은 수천억, 수천조 또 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기대감으로 우리는 신라젠을 지켜봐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 이제 신라젠은 기존에 있던 거는 기억에서 지우고 이제 신라젠의 핵심 파이프라인이자 기업 존속이 이끄는 무기 바로 비에이엘 공팔구일로 우리는 기대감으로 가야 한다. 그래서 제가 영철이는 이렇게 무료 타점주, 여기 무료 타점, 고점 매도 뭐 이런 식으로 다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어요. 무료. 여기 보시면 구독자 수 만 육천삼백십일 명 보이시죠? 저는 목표 구독자 수가 십만 명입니다. 근데 제가 십만 명이 되려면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무료 타점, 또 고점에서 매도를 도와드려야 되고 또 세력들이 얼마나 매수하는지 체크를 해서 타점이 나올 때 무료로 안내를 해드려야 제가 이렇게 십만이 되면서 유명인도 될 수 있는 거예요. 유명인. 제가 꿈이 유명인이기 때문에 이렇게 노력을 하고 있어요. 근데 지금 벌써 입소문이 엄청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꾸준한 수익을 얻게 해드리니까 보이시죠? 오월 칠일, 오월 칠일 사십만 원, 뭐 십오만 원, 뭐 이렇게 십삼만 원, 오월 칠일 보이시죠? 여기 보시면 뭐 이만 원, 육십오만 원 이렇게 조금 소소하게 벌어가시는 분도 계시고 이렇게 보시면 정윤님 올해만 벌써 오억 칠천육백만 원을 벌어가셨어요. 어, 이렇게 다양해요. 어떤 분들은 이렇게 크게 수익 내시는 분도 계시고, 어떤 분들은 이렇게 소소하게 이만 원 버실 때도 있고, 어, 잘 버실 땐 뭐 육십오만 원 버실 때도 있고, 이렇게 시-, 실시간으로 최근 날짜를 보셔야 돼요. 우리 주주님들은. 제가 누누이 강조하죠. 이렇게 증거랑 최근 날짜를 보셔야 돼요. 우리 영철이가 이렇게 타점도 잘 맞춰드리잖아요. 그리고 제일 막 삼천칠백이십 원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도 영상에 다 남겨져 있고, 요런 거를 다 확인하셔야 우리 주주님들이 어떤 채널을 보셔야 어? 추후에 내가 신라젠을 믿고 영상을 시청할 수 있다라는 거를 조금 생각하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어. 근데 아직도 제 영상 보시기만 하시고 아직도 안 들어오신 분들, 또 오늘 영상 처음 보신 분들, 여기 보시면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 전송해 주시면 제가 입장 링크를 전송해 드립니다. 근데 제일 중요한 게 뭐다? 무료다. 또 링크가 오면은 오 초 안에 들어오실 수 있으세요. 오 초. 단 오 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들어오셔서 최신 뉴스, 또 영철이가 주는 무료 타점이 또 무료 추천주가 추후에 급등을 하는지 한번 테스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또 제가 뭐 네이버에서 볼 수 없는 뉴스 같은 것도 올려드리고 나스닥 체크도 다 도와드리니까요. 네이버 들어가실 필요 없고 아침마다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오늘은 어떤 섹터가 주도주인지 한번 체크 한번 하시고, 아 오늘은 화장품주네, 뭐 오늘은 로봇주네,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주가 방향 흐름도 따라가시면 공부도 되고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 전송해 주시면 제 입장 링크를 전송해 드립니다. 제일 중요한 게 무료입니다. 이어서 분석 도와드릴게요. 자, 일단은 앞전의 세력이라 했죠. 제가 신한투자증권과 키움증권 창구에서 매수가 계속 많이 들어오고 있다. 계속 많이 들어오고 있다. 여기 보시면 다 매도 물량 보이시죠? 얘네들. 얘네들은 제끼고 지금 신라젠을 관리하는 종목은 신한투자와 키움증권 창구인데 오늘 얘네 지금 개미들 매수했다고 어느 정도 물량 차익 실현한 거 보이시죠? 근데 키움증권은 생각보다 매도 물량 많이 안 나왔어요. 또 오늘 미래에셋에서 엄청나게 매수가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얘네가 지금 이만큼 물량이 추후에 빠지는지 한번 봐야 돼요. 왜냐면 최근에 물량은 이만큼 나갔었는데 이만큼 또 들어왔단 말이에요. 근데 얘네가 그러면 단타 물량도 있, 있을 수 있단 말이에요. 단타. 또 이렇게 들어왔다가 내일 또 이렇게 물량이 바로 나갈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또 여기 보시면 토스에서, 토스 아시죠? 은행 어플 볼 수 있는 거.
여기서도 물, 매수 물량 엄청 많이 들어온 거 보이시죠? 근데 여기는 안 나타나요. 제가 이런 것도 다 체크해 드리니까요, 주주님들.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런 거를 한번 꾸준히 체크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야 신라젠이 어떤 세력이 주포인지 우리가 알 수 있잖아요. 제가 얘네 물량 다 계산해 놓고 있으니까요. 어, 주주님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오늘 살짝 윗꼬리가 살짝 나온 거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하지만 반드시 삼천칠백이십 원을 뚫고 지지하고 추가 상승이 나오도록 이런 베스트 시나리오가 나와야 돼요. 근데 지금 유월 달이에요. 아직 한 달이 남았기 때문에 조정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도 있단 말이에요. 어, 조정이 나온다면은 반드시 여기 저점을 깨면 안 돼요. 어, 여기 중간 부분 한번 테스트하러 오거나 아니면 여기 시가 테스트를 하고 또다시 한번 쌍바닥을 이루면서 이렇게 상승을 시도하는 모습이 저는 베스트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여기를 깨시 제가 시나리오를 다시 짜야 하기 때문에 제가 그때 또 영상을 또 찍겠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신라젠 아주 좋은 흐름으로 또 이렇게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와서 너무 저도 굉장히 기분이 너무 좋아요. 어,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는데 주가가 안 좋게 막 흔들려 봐요. 저도 기분이 안 좋습니다. 저도 이렇게 찍는 마음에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우리 주주님들 영철이랑 함께 이렇게 주식투자 무료 강의만 오셔가지고 어떤 세력이 매수도 하고 실시간 언급도 받고 추후에 우리가 신라젠 어떻게 끌고 갈지 한번 고민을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음, 제가 이런 타점이나 눌림목대 아직 매수 안 하신 분들도 제가 다 무료로 도와드리니까 한번 들어오셔서 어, 주가 상승할 때 막 사지 마시고 무조건 눌림목대, 예, 이런 때 같이 타점을 제가 공유해 드릴 테니까요. 들어오셔서 한번 좋은 정보 나눠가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공일공 팔삼사육 이일삼팔 문자로 숫자 오 전송해 준 제가 입장 링크를 전송해 드립니다. 주주님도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제가 신라젠 영상을 더 열심히 찍을 수가 있어요. 제가 조회수나 이런 구독자에 민감해요. 왜냐? 유명인이 되고 싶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